비싸죠. 너무 비싸죠. 4개 샀는데 18,000원이 나왔거든요.
프랜차이즈는 좀 비싼 것 같아요.
최소 10%만 떨어져도 괜찮을 것 같은데 3,000원만 돼도 부담이 덜한데 3,500원 되면 이렇게가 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뉴욕에 약 10년째 거주 중인 차예원이라고 합니다. Hi, could I get one Upper East Side? 단품 베이글은 제가 everything bagel로 시켰고 그거는 1불 85전입니다.
Bonjour. 저는 파리에서 한식을 기반으로 리셉션과 케이터링을 coordination하고 있는 신나연입니다. 바게트는 1유로 30센트, 크루아상은 1유로 40센트입니다. 에클레어는 4유로 5센트.
こんにちは. 저는 지금 일본 도쿄에 거주하고 있는 21살 김세진입니다. 빵집에 자리가 없어서 빵을 포장해 왔고요. 이건 기본 소금빵이고 일본 엔화로 120엔입니다. 트러플이랑 고구마는 190엔으로 하나로 하면 한 1,800원 정도 하는 겁니다.
식빵을 기준으로 본 거는 일단은 다른 나라는 화이트 브레드라는 통계청 가격이 있었기 때문에 일단 본 것이고, 이제 저희가 국가별 대형마트 기준으로 크로아상이나 베이글 같은 빵 가격도 비교를 했었거든요. 프랑스나 이런 국가들에서는 주식의 빵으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히 한국이 더 비싸게 나타났고요.
솔직히 어디까지가 착한 가격인지 저도 잘 모르겠고요. 제 신념이 이제 기본에 충실한 정직한 빵을 만들고 싶은데 원자재 값이 계속 진짜 정말로 맨날 오르거든요. 근데 손님들은 또 그런 거를 인정을 안 해주시니까 그런 게 좀 제 가끔 보면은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나 생각이 들어요.
안 오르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그냥 오르는 게 아니라 거의 뭐 배, 두 배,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갔고 솔직히 좀 힘들죠. 그 버터 같은 경우는 지금도 오르고 있습니다. 계란 저희가 시작할 때 거의 3,000원, 지금은 6,000원, 7,000원을 해요.
국제 시세가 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 기름값 같은 경우는 계속 바뀌잖아요, 주유소 가격이. 근데 밀가루 가격은 계속 유지한다는 것 자체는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소비자 물가도 뭐 3, 4년치 계산해 보면은 13% 정도 올랐는데 밀가루가 30% 올랐다는 거는 상당히 좀 대비적으로 많이 올라온 것 같고요. 그거는 좀 한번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100에서 차지하는 밀가루 비중은 아마 50% 전후입니다. 그런데 이제 비중은 절반이지만 가격은 전혀 다른 거죠. 밀가루 가격이 2배니까 완제품의 가격도 2배일 수 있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잘못된 생각이고요. 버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단과자빵이라든가 그랬을 때는 한 15%에서 20% 가까이 써주거든요. 그런데 가격 면에서 밀가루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더 차이가 나죠.
프랜차이즈 빵값을 기준으로 이제 우리가 베이커리 시장의 빵 가격이 어느 정도라고 진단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프랜차이즈 외 일반 베이커리에서도 가격을 결정할 때 그 정도의 기준을 좀 참고를 하지 않으실까라는.
생산 계열사에서 만든 밀가루가 있으면 그 밀가루를 SPC 그룹에서 일정한 마진을 붙여서 사주죠. 그 SPC 삼립에서. 그 다음에 SPC 삼립에서 다시 거기에 일정한 마진을 붙여서 이제 제빵 판매사 파리크라상이라든지 프랜차이즈에 이제 납품을 하게 되는 거죠. 유무죄나 뭐 위법성을 떠나서 그 자체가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이렇게 결정되는 가격에 대해서는 견제할 수 있는 수단이 없거든요.
넓은 공간하고 이야기 장소를 제공하잖아요. Hot place가 돼서 공간도 좋고 뭔가 분위기도 있는 데를 하기 때문에 여기는 당연히 인테리어비가 엄청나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임대료도 비싸니까 그게 다 녹아져 있는 거죠. 그 소비자들이 느끼기에 아, 빵 가격이 올랐네. 비싸네.
현재 이 시장 가격은 시장의 결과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그것이 우리나라 소비자들의 다양한 니즈, 수요, 선호의 변화 이런 것들이 빵에 많이 반영됐다고 봅니다. 우리나라 같이 빵 종류 많은 나라가 없어요. 정말 빵의 종류가 많고 이 프랜차이즈 빵집뿐만 아니라 동네 빵집, 빵지 순례 이런 얘기를 계속하면서 빵이 거의 아주 소비 트렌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거든요.
지금의 빵값을 만든 거는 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거는 소비자의 눈높이 상승이라고 봐요. 과거에 좋아하던 <laughs> 빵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단순하고 좀 그런 뭐 가볍게 먹던 빵인데 최근에 먹는 빵들은 굉장히 고급스럽고 여러 가지 다양한 맛, 그리고 또 요즘에 또 공간도 좋아야 되는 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걸 제공하기 위해서 빵 가격은 올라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진짜 세상에 어떻게 되려고 이러냐 이거. 여보세요?
생방 5분 전입니다.
5분 전! 갈게요. 얼음 아래선 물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광복 70주년 굉장히 뿌듯합니다. 아침 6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전에 알려졌던 성추문 입막음 의혹을 귀에 빡 박히는 이슈 맛집 귀에 빡빡빡 박동원입니다. 귀에 빡 박히는 이슈 사냥 뉴스헌터스에서 찾아뵙겠습니다.